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잡한 것을 정리해주는 남자, 복정남들이 펼치는 뉴스쇼 뉴오진 이성희의 만담뉴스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특별히 또 우리 대전 언론문화연구원의 네. 임도혁 이사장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임도혁입니다.
아, 이거 귀한 분을 모셨네요, 오늘.
제가 일부러
<laughs> 예.
예.
우리가 지금 오늘 주제를 지금 이 조국 대한 걸 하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조국이 서울대 나왔죠.
예.
그래서 같은 급으로도 서울대 출신을 데리고 왔어.
아,
격을 맞춰야지.
아, 아유, 감,
야, 예, 예. 우리도 서울대 있다.
<laughs>
아,
예.
그럼요.
예, 예.
여기도 있다.
좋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뜨거운 이슈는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그 지금 자질 논란입니다.
음.
아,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열두 가지 이상 되는 그 의혹에 쌓여 있는데요.
예.
자, 제가 하나씩 일단은 간단하게만 얘기할게요.
음.
자, 칠십사억, 칠십오억 그 뭐라 그럴까요? 사모 펀드에 몰빵한 얘기.
음. 아, 아, 사모님 펀드?
예, 사모님 펀드.
예. 어, 사모님 펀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사노맹, 예, 뭐 그건 지나간 얘기지만은 거기에 이제 구속됐다가 이제 뭐 아무튼 전향을 안 한 그런 얘기.
사노맹. 예, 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위장 이혼, 동생의 에, 위장 이혼 의혹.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혼은 십 년 전에 했는데 오 년 전에 같이 사업을 하고 또 같이 제빵 사업도 하고 또 최근에는 엊그제는 이 카, 카톡인가요? 거기에 카스토리에 그 자녀들하고 같이 또 찍은 사진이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도저히 이혼을 했는데 이혼한 사람 같지 않게 보여서 위장 이혼의 의혹.
음. 뭐 많이 나왔었지. 가족 사이에? 음.
오늘 부산일보에서 딸에 관련된 어, 부산대 의, 의전원 의학전문대학원의 그 여러분들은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요거 알고 있죠.
의전원. 네.
장학금을 여섯 번에 걸쳐 이백만 원씩 천이백을 받았다.
천이백 받았다.
예, 유급을 받았는데도 장학금을 계속 육 학기 동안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예,
예,
유급 두 번에.
유급을 두 번 받았는데, 자, 그랬더니 그, 그 당시 지도교수가 노환중 교수인데요.
어, 유급 두 번에. 예.
이분을 이름을 밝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이 유월 이십오일자로 부산의료원 원장이 됐습니다.
아, 그렇죠.
공인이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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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름을 밝히는데요.
네, 맞아요. 음.
이름도 노환중이, 노환. 지금 현재 노환중인가 봐요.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이름 갖고 뭐
아유,
예, 예.
제가 뭐라고 할 건 아닌데, 예.
이건 아재 개그야, 그는.
음,
근데 이분 지금 변명이 뭐냐면은 나는 이게 학, 어, 부산대에서 주는 어느 그 절차에 입각한 그런 게 아니고 개인 우리 자기 선, 선친께서 선친께서 돌아가시면서 이제 그 부의금 받은 돈으로 해서 한 오십억 갖고
개인 뭐 장학금이다. 아,
음.
만들었답니다. 그래서 올해
예,
음,
사천사백 정도가 지급이 됐는데 그 중에 천이백이 어, 조국의 딸한테 이제 준 겁니다. 근데 보통 다른 사람들은 백오십이나 이백, 일 회에 걸쳐서 줬는데 유독 어, 이 조국 딸만 여섯 번을 내리줬습니다.
아, 네. 여기는,
그것도 유급을 두 번씩이나 당해, 낙제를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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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왜 줬느냐라고 했더니 나는 이게 어떤 절차에 주는 게 아니고 보통 우리가 장학금 하면은
음. 심사도 하고, 어, 그렇지,
아니 성적이 좋다든지 아니면
그렇죠.
또, 예, 예.
좀 가족 형편 아
아니면 가정 형편이 어렵다든지.
음, 예, 예,
뭐 이런 보통은 이렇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조국은 금수저 아닙니까? 돈이 뭐 오십 몇 억씩 갖고 있고
예.
음,
엄마 아버지가 다 교수고 아 아빠도 셋째
강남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서울법대 교수고.
어, 예, 예,
그렇죠. 엄마도 교수고
예.
예.
그러면 그것도 안 맞는데 이분 노환중 교수 하는 얘기가 어, 면학 분위기를 위해서 얘가 좀 공부도 잘 못, 좀 못하고 하니까 그리고 막 그만두려고 하니까 내가 이거를 격려하는 차원에서 돈을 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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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만, 예, 맞아. 예. 아, 훌륭하신 분이네.
훌륭하신 분이죠.
예.
근데 이분이
예.
<laughs>
음.
유월 이십오일자로 부산시장이 누구입니까?
다소
노거돈,
노거든, 오거든,
오거돈, 예, 예.
오거돈이죠.
현 집권 여당 소속 시장이죠.
오거든. 아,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사실을 보는 거죠.
예.
아니 그러면은 그 자리 어떻게 좀 뭐 한 자리 때문에 이렇게 해준 게 아니냐라고도 지금 얘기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조국의 딸이 한영 외고를 나왔는가 봐요.
음, 음.
그게 이제 시험 봐서 들어간 게 아니고 외국에 있다가 오심, 오면은 뭐 이렇게 들어가는
예.
슥싹 들어간 데가 있지.
아, 특별, 특별
특례가 있,
어, 있어.
전형.
예,
있어. 어, 특혜정령.
예, 예.
어, 어,
특례가 특, 뭐가 있는가 봐요.
예.
예, 예, 예.
그걸로 들어가서 오늘 나온 얘기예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단국대 의대 모 교수의 그 논문 발표에 제일 저자로 등록이 돼 있어요. 고이.
아,
음.
그때 이제 인턴으로 있었대. 이 주간에.
예, 예, 예.
인, 인턴으로.
그, 거기에 이, 아, 인턴으로 가서 이- 하고, 예.
그 조력을 했다 얘기죠. 그래서 그걸로 해서 고려대 또 의, 부산 의전원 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스펙.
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스펙을 쌓아놨구나, 또.
예.
그렇죠.
아버지 닮아서 머리가 비상했던 거 아니었나요?
야, 비상하네.
근데 낙제는 두 번씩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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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참.
<laughs>
<laughs> 아, 아, 그러네요.
그래서 그
예.
어, 예.
제일 저자로 돼 있던 걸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 허혈성 무슨 산부인과 관련 얘기인데요.
음,
음.
허혈성 임산부가 허혈, 그러니까 뭐 빈혈이나
음,
예, 예, 예.
뭐 이런 거 왔을 때 무슨 연구예요. 그러니까
음.
음, 음,
고등학교 이 학년에 인턴 사원이 제일 저자라는 거는 주,
그렇죠.
음.
주 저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논문에?
그러니까는, 예.
뭐 이 저자도 아니고 삼 저자도 아니고
음.
그 완전 숟가락을 얹어도 큰 숟가락을 얹었네.
그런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음, 예, 예.
따져보면은. 아, 근데 저게 지가 자기가 했겠어요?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지 아버지가 해줬겠지.
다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의혹을 갖고.
아버지가 했었거나 아니면 이제 거기서 같이 참여했던 다른 분이 했거나.
아버지가 하든지 딸, 어, 부인.
아버지는 이제 법학 법과대학 교수니까 전문 분야가 다르죠.
아니, 그러니까 그 거기에 그, 그 단국대 그 교수 밑에 알바 알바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알바 있다는 거죠.
방학 때 똑바로
예, 예, 예.
그렇죠.
하면은 거기에 넣어줄 때 누가 넣어줬냐 이거요.
음.
뻔하지.
아,
근데 이제 조국 후보자는 나는 그 단국대 교수라 일면식도 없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요.
엄마가 넣어줬겠지? 아닐까? 아, 그래요? 몰랐대요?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이렇게 취재를 해보니까 기자들이 그 조국 부인하고 그 단국대 의대 교수 부인하고 예, 잘 아는 거고
그렇지.
아,
그렇지.
자녀끼리 또 한영외고 동기래요.
아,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거기서 일로 들어가게 해서 스펙을 쌓게 해준 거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국은 모르는 거지. 나만 모르는 거야.
아이, 왜 알겠지. 아이, 마누라하고 친하고 딸내미하고 친하면은 모를 리가 있나 그걸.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저 임두혁 이사장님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음, 예, 예, 예,
예.
예.
자, 지금 부산대가 부산일보에 따르면은 발칵 뒤집어져. 지금 아주 제이의 정유라 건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음, 최순실, 정유라.
정유라 사건 아시죠?
예.
아시죠?
아, 그럼요.
어.
정유라가 지금 학, 학력이 중졸입니다.
음, 예.
고등학교도 쓱싹해가지고 다 제적이 당하고 대학도 대학장하고 해서
다 제적당했을 때?
예, 학력이 취소됐죠.
아,
예.
아니 중졸인가 초졸인가 그럽니다.
아, 어, 예.
중학교도 아마 그렇게 쓱싹해서 올라와서 이 지금 이것도 지금 부산 지역에서는 아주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는데
음,
음,
조국 후보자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뭐 니들은 떠들어라. 국방 어 저기 국방 대한민국 시계는 돌아간다.
음. 시간 돌아간다.
나는 시간만 내서 청문회만 열리면 그날 하루만 버티면 나는 장관이다.
음, 음, 음.
법무장관이다.
예, 예.
이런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아 지금 이게 그 정유라 사건에는요 총장까지 징역형을 받았어요.
음,
아, 이대 총장 날라갔죠?
이대 총장, 그 학장, 무슨 뭐 교수, 그 관련자들이 모두 그 적폐로 다 몰려서 저기 뭐 구속 깜빵 다 갔어요.
어, 음, 그렇지. 예, 그렇죠, 그때.
어? 뭐 집행유예로 나온 사람들 일부 있는데 이것도 내가 볼 때는 이거 조사하고 들어가면은 그렇게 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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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리라고 누가 얘기를
내가 보기에는 저거는
음.
할 수 있습니까?
우선은 이 지금 현 정부 아래서야 저게 뒤져지겠어요. 내가 보기에는 정부가 정권이 바뀌면은 저거는 그 아까 얘기하는 그게 뭐죠? 그 뭐 의전원 사람들 여러 사람들 조사가 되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이번 정부에서는 거기까지는 안 갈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이번 이 사건이 갖는 시사점이 큰 게, 어, 정유라가 소속됐던 뭐 이화여대 총장이
음,
네.
구속되고 뭐 그런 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박근혜 정권이 무너지고 지금 촛불 정부임을 내세우는 문재인 정부, 예, 가 들어서게 된 가장 직접적인 계기가 최순실 정유라 사건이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아, 거기서 시작이 된 거죠.
맞아. 예, 그렇지.
이 사건이 점점 커지고 커지고 하면서, 예, 그렇죠.
그게 국민적 분노를 가져온 거예요. 예, 예, 예.
국민적, 예, 분노를 일으켰고, 그래서 촛불 시위가 벌어졌고 했던 거고, 예, 이 사태가 그런 점에서 볼 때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폭발, 예, 그런 뇌관, 그런,
음,
변곡점입니까?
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변곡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현 정부든 조국 후보자든 이 최순실 정유라, 제이의 최순실 정유라라고 지적하는 야당 혹은 국민들의 입을, 예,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음, 음, 예, 예, 어. 음. 그러니까 지금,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엔 집권 여당인 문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조국 교수가 사실 상징적이란 말이야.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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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권 들었을 때부터. 그리고 지금 더더욱이나 관심 갖는 그 검경 그 뭐죠?
수사권 조정.
수사권?
수사권 분리 부분도 지금 여기서 무너지면은 그건 어렵다고 볼 수밖에 없거든 지금.
예. 음.
그래서 저는 밀고 가지 않을까. 음. 임명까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니 밀고 가, 자 밀고 간다고 해서 장관이 된다 한들 영이 쓰겠습니까?
걱정스럽긴 한데, 음, 음.
국민이 받아주질 못하는데.
다 잊어버려요 또. 아이고, 한 달만 지나가면 다 잊어버려.
예.
그거 뭘 그렇게 꼭 우리나라 길게.
음.
근데 왜 최순실 거는 지금도 안 잊어먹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 예, 이 문제가 지금 저는 심각한 단계로
그럼 벌써 잊어버렸어야지 최순실 건.
음,
접어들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제이의 최순실 정유라 사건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예.
그건 굉장히 이건 중요한 문제입니다. 현 정부로서도 그 부분은 쉽게 넘어갈 수.
자, 왜냐하면 우리가 뭐든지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보면 말이에요.
예, 예.
자, 유급을 두 번 한 사람이 그러면 공부를 잘 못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면은 학력으로 장학금을 받을 리는 없고 음. 가정 형편이 나쁘질 않으니까 그걸로도 안 되고 어떤 식으로도 상식적으로 얘기가 안 됩니다. 근데 교수는 면학 분위기를 만들고 뭐 잘하려고 해서 내가 줬다. 내가 개인적으로 줬다. 그러면은 이게 잘못하면은요, 자기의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이걸 줬으면은 잘못하면 뇌물죄도 형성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 교수?
그럼요.
그, 어, 교수 저기, 음,
여기서부터 발단이 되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 그리고 이 사람은 영전이 됐어. 올 유월 달에.
또 결국은
결국은 부산의료원 원장으로 갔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그, 그 누구야, 그 조국 교수 엄마, 엄마가 부산 간호학과 나와서 그쪽을 꽉 잡고 있다면서요.
부산대 간호학과 출신이에요, 의대. 꽉 잡고 있죠. 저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거를 함부로 이 그 딸내미, 그러니까 그 손자지, 손녀지, 그걸 함부로 할 수가 없어서 퇴학을 원래 시켰어야 되는데 안 시켰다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더라고요.
부산대는. 음. 그렇죠. 그게 부산일보에 따르면은요, 오늘 그 주변 그 의전원 학생들 얘기를
어, 음.
예, 예.
많이 이걸 나왔어요. 나왔는데 우리는 다 알고 있다. 학생들은 걔가
어, 아.
아, 아,
저기 정, 저 민정수석 그러니까 금수저 딸이라는 거 다 알, 힘센 고위 공직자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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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안에서는, 음,
따, 딸이라는 거 다 알고 있다. 그래서 자기들은 한 번 받기도 어려운데
음,
음,
쟤는 내리 받으니까
음.
아, 자괴감이 드네.
참 자기들이 참 자기가 허탈했다.
소위 말하면은, 예,
이런 얘기가 쭉 나와
예, 예.
음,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학생들 사이에서는 이미 호관, 아유 저런 애가 저렇게 받으면 우리 공부 열심히 한 놈들은 뭐냐.
음,
음,
이런 자괴감, 또 허탈감, 상대적 박탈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부산의 그 여론이 안 좋은가 봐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렇다면은 문재인 대통령은 이런 거 저런 거 지금 다 청와대에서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봐요. 이런 거를 누군가가 민정수석실에서 이거를 저걸 하지 않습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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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회를.
아, 청와대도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이런 공직자 인사 검증을 하는 게 민정수석실에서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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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후보자가 민정수석이었으니까 뭐, 어?
예. 아, 지가 하는데 지가 그걸 <laughs> 하겠어, 이거를? 어, 어.
알 턱이 없겠죠. 예, 예, 아, 예, 그렇, 예,
셀프 검증을 했다는 얘기는 셀프 검증?
아, 그리고 자기가 했다는 그거 있잖아요.
예, 음,
위장전입도 자기가 딱 해보니까는 이천오 년부터 두 번이고 이천오 년 전에는 열 번 있었다는 거야.
음.
몇 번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는 여기 많은 거 딱 잘라내서 여기는 용서해주고 여기서부터 치자. 나 두 번 정도는 용서해줘.
그래서 이,
이거 아니야 또.
음, 그렇게 했죠. 그것도 이제 셀, 셀프인데 어쨌든 간에 그런 룰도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빠져나가고
<laughs> 음.
음,
그리고 남들한테는 모질게 그 위장전입한 것은 우리 서민들의 저거라고 그렇게 어?
아, 예, 예.
모질게 아주 그냥 어?
아, 맞아.
기고를 해서 받고 시간만 되면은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뭘 올리고 뭐 이렇게 하던 사람이 지금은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예.
이런 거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근데 국민들이 이제 이 문제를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바라보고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이런 점이 참 실망스럽더라고요.
예.
말하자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조국 후보자가 누구보다도 에스엔에스라든지 언론 칼럼이라든지 이런 여러 그런 채널을 통해서 예, 우리 사회의 부조리를
그렇죠.
음, 또 그렇지.
누구보다도 강하게 질타하고 사회 정의를 부르짖던 사람이 예, 지금 하는 행동 드러난 걸 보면은 그야말로 내로남불의 끝판왕, 위선, 예, 이런 걸 떠올리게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음. 음, 음, 맞아. 음, 맞아.
이런 점이 참 분노를 일으킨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예, 뭐 강남에서 어?
음,
뭐 그야말로 수십억 재산가가 뭐 그리고 또 특목고에 대해서 참 어?
음.
원래 그쪽의 목적을 달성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못하고 변질돼 있다 하면서 비판하던 분이 딸이 예, 외국어에 들어갔고 외고에 들어갔으면 인문계 쪽 뭐 예, 외교관 뭐 그런 활동을 하든가 해야지 의학 전문 대학원에 왜 갑니까?
자기 다른 거 다 집어넣고. 예. 원래는 또 그죠, 그죠. 어, 그렇지. 글로 가야지.
의사 시키려고요.
예, 참, 예?
<laughs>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또 아까 얘기한 대로 건국대 거기
음. 예,
단국대, 예.
교수 밑에 단국대 넣어갖고 무슨 논문 하나를 또 끄집어내서 이거 의전원 갈 때 해놨겠죠.
논문 일저자로.
이러니 뭐 참.
제가 제가 충남대학교 언론 홍보학, 언론, 언론정보학과 예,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와.
예, 수료한 지 이제 몇 년 되는데 박사 학위 취득을 못했어요.
왜?
논문을 못 써서요.
<laughs> 이것도
논문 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논문 쓰는 스트레스 때문에 학위 취득을 못하고 그냥 수료에 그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
예, 이건 학위 이런 과정을 밟아본 사람이면 압니다.
음.
논문 한 편 쓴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 맞아.
어, 요 박사인데 여기도.
예.
우리는 그래도 다 됐지.
고등학교 <laughs> 이 학년 학생이, 인턴 학생이 그것도 자기 분야가 아니라 외국어를 전공하던
음.
그렇죠. 이제 영어,
학생이 어디 인턴으로 가서 예,
그거는 의대 가서, 의대 가서.
영어
어.
무슨 뭐 허혈성 이런 예, 몇 년씩 공부해도 전문 지식을 제대로 갖추기 어려운 분야가 의학 보건 분야입니다.
좀 도움.
예, 그 분야에서 제일 저자로 논문을 발표했다?
음, 그렇지. 어, 맞아.
<coughs> 야, 뭐 정말 조국 후보자 닮아서 예, 비상한 머리를 지닌 천재임에 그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 낙제는 또 해.
<laughs> 자, 뭐 이해가 안 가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laughs>
<laughs> 음?
그러니까 이 아버지도 자녀 그 공부는 뜻대로 안 되는가 봐요.
음.
어려워.
예. 아, 재산 오십육억 가진 분이 뭐가 부족해서 천이백만 원 그 장학금 받았을까요?
그렇지. 그럴까, 그것도, 그렇지.
예.
그러니까
칠십억, 예, 뭐 칠십억 그 투자 약정한 분이 천이백만 원,
그거 애 줘야지, 진짜.
칠십사억.
예, 가난한 사람들 주라고, 예?
칠십사. 네.
반려를 했어야죠. 그래야 그분이 평소 부르짖던 정의감에 부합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음.
아니 그러면 이거 이거 뭐 어떻게 임명해야 돼?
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장관으로.
글쎄요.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나는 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정서적으로 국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임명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이제 보는데, 문 대통령 지금 현 정권 내에서는 여기서 임명을 안 하고 물러서면은 어렵다, 밀린다 해서 밀고 갈 거라고 나는 봐요.
예. 음. 예.
자, 그럼 거기
그러면,
예상을
제가
아, 예, 예.
예상을 하건대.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 한마디만 할게요.
어. 그러니까 임명한다에 돈 걸겠다 이거지.
자, 문재인 대통령은 딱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예전에 이천십육 년 사월에 세월호가 딱 터지니까 우리 주변의 모든 국민들이 뭐라 그랬냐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세월호 이전과 세월호 이후로 나눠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제 오 년 아니 한 몇 년 흘렀죠 지금?
음,
음.
삼 년?
예.
삼 년 흐른 거죠. 삼 년, 삼 년 육 개월이 흘렀는데 그렇게 바뀌었습니까 세상이?
국민들이 그렇게까지 아직 체감하지는 못하고
많이.
그렇지.
있죠. 예.
그럼
그래서 그 얘기를 본따서 이 조국 후보자 얘기를 갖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조국 이전과 이후.
자, 이 예, 이전과 이후로 <laughs> 조국을 임명을 하고 안 하고가 우리
<laughs>
음.
대한민국의 역사의 흐름을 바꿀 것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강행을 해서 이거를 한, 해서 득이 많으냐 실이 많으냐, 안 해서 득이 많으냐 실이 많으냐 따지는데 임명을 했을 시에는 엄청난 실이 온다는 것만 알고 계십니다.
어쨌든 유 대표님은 예, 그동안 그 문 대통령이 청문 보고서 채택이 불발되더라도 밀어붙여서 임명을 했던 전력, 그리고 조국 후보자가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갖는 상징적인 위치, 이런 중요성 때문에 임명을 강행할 것이다 고 예상하시는군요.
나는 할 것 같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예. 그렇죠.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가 간단치 않습니다.
안 할 거라고 보시나?
제이의 최, 최순실, 제이의 정유라라고 하는 일각의 지적이 굉장히 아픈 부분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저는 이 말이 나온 순간 임명을 강행하려던 분위기가 반전돼서 임명을 취소하지 않을까.
음.
저는 만 원 걸겠습니다.
아니, 또 뭘 걸어.
아, 아, 어, 내기, 내기 하시죠.
아니, 이 법, 법에 어긋나.
예, 만 원.
법에 어긋나, 이거는.
아, 어긋납니까?
법에 어긋나.
아, 그럼 취소하겠습니다.
그냥 제스, 제스처만 해요.
아. 아, 예, 예, 제스처 만나.
예.
예.
제스처만 해.
아, 예, 예.
아니, 아니.
지금요, 지금 이제 각
음,
음.
정당에서도 물론 이제 뭐 민주당에서야 뭐, 어, 그런 얘기를 안 하지만은 야당의, 어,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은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민주평화당도 자진 사퇴를 하고
음,
어,
있고, 정의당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의 데스노트가 이제 그, 예, 이제 뭐 왜냐면은 지금 거의 거기서도 좀 부정적인 여론인데
어, 뭐 좀 지켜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긴 아직? 예.
음,
그래도, 그래도 이중대라고, 어?
음, 음,
여권의 이중대라고 그래도 청문회까지는 지켜보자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지금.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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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은 언제까지 이거를 지금 청문까지 또 가서 그 하루만 버티면은 나는 된다라고 하는 그거를 또 봐야 됩니까, 우리가?
그때 보면은요, 이 청문회 가기 전에 언론한테 말 많이 한 사람 치고 끝까지 못 가요.
음,
꼭 보면은 청문회 가서 얘기하겠다는 얘기는 지금 말씀대로 하루만 버티면 넘어가지 않습니까?
응, 하루만.
음.
이 사이에 꾹 입을 다무는 것이 이제 하나의 전략이란 말이야. 전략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이제 슬슬 나오는 것 같더라고. 나오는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도 중간에 말을 안 하고 청문회 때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때 하겠습니다는 얘기는 결국 가겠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 정권은 앞으로 이 조국 사건 이후로 내리막길로 갈 겁니다. 이게 이제 현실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내가 읍참마속의 마음으로 버릴 건 버리고 새롭게 가야 되지 않나.
음.
어쨌든 이 문제는 좀 저희가 계속 주시하기로 하고, 예, 오늘은 이쯤에서 이 문제는
음. 예.
아니 서울대 후배라고 이렇게 좀 봐주는 겁니다.
매듭을 짓는 게 <laughs> 아니, 저는 아까, 예, 그,
<laughs>
아니 거의, 거의 그네.
아니, 아니, 저는 아까 그 저기, 예,
예.
음.
임명을 해서는 안 된다는 쪽에 만 원을 걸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서울대 나온 사람들
음.
예.
다 그런가요?
아니, 그건 서울대 동문을 떠나서 그 조국 후보자가 늘 부르짖던 대로 사회 정의를 위해서 예.
이게 사회 정의입니까 지금?
예, 이런 분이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되면 곤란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예, 저는 낙마할 것이다 하, 하고 생각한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물어볼게요. 내가 우리 임도혁 이사장한테 한, 하나만 물어볼게요.
예,
지금 서울대 그 동문 재학생들하고 동문들의 그 투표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들었습니다.
부끄러운 동문, 지금은 현재까지 일 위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예.
투표했나요?
<laughs> 그 재학생들 대상으로 한 투표였습니다.
<laughs> 아, 재학생들, 아,
예, 예.
재학생입니다.
졸업생들 아니야?
저도 투표, 아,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예,
끝?
뭐 좀, 예.
마치겠습니다.
어, 끝.
예.
여기서 하고, 예, 끝내.